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는 건 뭐죠? Cranking 시 전압 강하 시험입니다.
시 전압 강하 시험. 예.
규정값 얼마죠? 구 점 육 볼트 이상이면 양호한 거예요.
점. 예. 예.
규정값 구 점 육 볼트 이상 나오면 됩니다.
예.
근데 이거는 학생들이 다 준비를 잘해가. 근데 실제로 시험장 가면 이렇게 테스트하기가 전혀 못 보던 테스트하기가 나올 확률이 많죠.
예.
예. 전압은 어디다 두죠? 여기 V 있죠?
예, 볼트.
그렇죠. 자, 배터리가 십이 점 육 볼트니까 어디다 놔야 돼요?
이십 볼트.
그렇죠. 이십에다 놓습니다.
예.
똑똑똑 움직이세요.
예.
자, 그쵸? 이십에다 넣었죠?
예.
자, 이십에다 놓고, 자, 플러스 마이너스 배터리에다 연결하시면 돼요. 자, 막내가 들고 있을까? 요거? 음, 자, 잘 보이게끔.
그거, 요거 하나만 연결해 주면 될 것 같은데.
음, 자, 잘 보여야 되니까.
예.
자, 그쵸? 이렇게 놓으시고, 꽉 누르세요.
예.
자, 한 번 더 cranking 해주세요. 홀드 누르시면 됩니다. 음. 자, 아직 준비 안 됐습니다. 자, 지금 현재 배터리 전압은 몇 볼트?
홀드, 홀드, 홀드 눌러, 홀드 눌러.
아직이요.
여기 홀드.
자, 라디오 꺼주시고요.
여기 밑에다 놓고.
예. 자, 딱 누르세요. 자, 아직 누르지, 아니, 그거 말고. 자, 아, 이거 빼세요, 아직. 자, 지금 몇 볼트죠? 배터리 순수한 전압이 십 점 육 볼트인데 이 배터리는 발전기에 의해서 충전이 돼 있잖아.
예.
그러니까 당연히 십삼 볼트가 나오죠.
예.
그렇죠? 오래된 차량일수록 십삼 볼트가 안 나옵니다. 어, 근데 방금 출퇴근한 차량이잖아.
예.
그러니까 십삼 볼트가 나옵니다. 자, 여기서 cranking 시, cranking만 할 겁니다. 시동 안 걸고 전압이 얼마큼 떨어지는지 보는 거예요. 얼마 이상 떨어지면 안 되죠? 구 점 육 볼트 이상 떠, 이하로 떨어지면 안 되는 거야.
구 점 육 볼트 이하로.
자, cranking 해주세요. 됐습니다. 자, 나오세요. 뛰지 마시고요. 자, 여기 보셔야 되니까. 자, cranking을 열심히 했습니다. 몇 볼트 나왔죠? 십일 점 육 볼트.
일 점 육 볼트.
그렇죠? 자, 그러면 판정하세요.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양호한 거죠?
양호, 예.
왜 양호하다고 생각하죠? 규정값이 구 점 육 볼트 이상이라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양호하다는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구 점 육 볼트 이상. 예. 음.
규정값이 구 점 육 볼트 이상이라는 걸 모르면 양호한지 아닌지 뭐 알긴 뭐야. 그렇죠? 요게 바로 시험입니다.
전압 강하 시험.
예, 전압 강하 시험. 항상 할 때는 어떻게 한다? 시동이 걸리면 안 됩니다.
아, cranking, cranking 시.
알겠죠? 예, 요게 cranking 시 전압 강하 시험이었습니다. 아시겠죠? 음, 동영상 올라가 있으니까.